친구가 뭐 헬스장 다니자고 하면 그래 다니자 어때 이런 스타일이지.
하이톤이죠. 친구들이 엄마가요. 그러니까 그게 상대방으로 하여금 빨리 예의를 무너뜨리고 싶은 거죠.
매력적인 목소리를 위한 두 번째 솔루션. 목소리도 성형시대 보이스 컨설턴트 우지은.
목소리를 바꿀 수 있나요?
네, 대부분의 사람들이 목소리가 선천적인 것이라서 바꿀 수 없다는 생각도 많이 하시는데요. 올바른 방법을 알고 꾸준히 연습만 하면 누구나 목소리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 출연자분도 그렇게 만들 수 있는 거죠?
음, 일단 대화를 좀 나눠봐야 알 것 같습니다. 네.
아, 제가요, 톤이 좀 높다는 소리를 많이 듣고요.
네.
똑같은 말, 똑같은 제스처, 똑같은 스타일로 대화를 하는데도 나는 말 많다.
네. 지금 약간 기분이 안 좋아지시면서 목소리 커지면서 목에서 막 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네. 네.
네. 어미가 강하게 탁 치고 나서 그게 공격적으로 좀 들리게끔 하는 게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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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문제점을 알았으니 이제 하나씩 고쳐보자.
그래서 좋은 목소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잘 조화를 이루어야 됩니다. 첫 번째가 호흡이고, 두 번째가 발성이고, 세 번째가 발음이에요. 상냥함을 얻기 위해서는 미소, 미소만큼 좋은 게 없잖아요. 사람 첫인상에서도, 그렇죠? 입꼬리를 활짝 올려서 자, 미소 짓는 표정.
아직은 어색한 모습. 입만 웃을래?
위스키,
위스키, 보따리.
진짜 웃으세요. 보따리. 진짜 웃으세요. 진짜 미소. <laughs> 좋습니다. 자, 맞장구치기. 아, 소개팅에서 남자가 어떤 말을 하면 그 사람의 호감을 얻기 위해서는 그래도 잘 들어주는 여자가 너무 좋잖아요.
저는 근데요, 저는 이렇게 어디 갔을 때 듣고 있는다는 표현으로 네, 네, 네를 잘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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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듣고 있다는 그 표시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네, 네, 너무 딱딱하지 마요. 특히 소개팅 자리가, 네, 네, 사무적인 자리도 아닌데, 네, 네, 네.
아, 아,
그건 아니죠?
아, 아,
아, 이렇게 고개로, 아, 네, 네, 그래요. 네, 맞아요. 하면서.
네, 그래요. 아, 네, 맞아요.
네.
아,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요?
어, 너무 좀 가식적이에요. <laughs>
네, 그래요? 네, 맞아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어머, 놀라셨겠어요. 정말 대단해요.
잘했어요. 소개팅에 나가셔서 잊지 말아야 될 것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른 자세. 두 번째, 어, 복식호흡을 하셔야 돼요.
아,
복식호흡을 하시면서 세 번째는 미소를 짓고 말하기. 입꼬리 올리고 웃으면서 말씀하시는 거 절대 잊지 마세요. 네.